유대인의 명절이 세 개 있습니다. 그 명절 중에 첫 번째 명절이 유월절인데, 우리 명절에는 서울서 시골로 이렇게 내려오지만 유대인의 명절은 항상 명절 되면 서울로 올라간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명절이 육신적인 명절이지만 그들의 명절은 항상 영적 교훈을 담고 있는 것이 유대인의 명절입니다. 그 첫 번째 명절 유월절이란 우리나라 광복절과 같은 절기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인데, 이 유월절 절기를 맞아서 예수님께서 벌써 일주일 전에 그 예루살렘 근방까지 도착했습니다. 지금처럼 차로 하루에 갈 수 있고 그런 길이 아니라 옛날에는 걸어다니고 그래서 가다 해가죠. 가로등도 없고 손전등도 길도 아스팔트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해가 지기 때문에 바로 성밖 베다니라는 곳에서 하루 쉬어가던데 그곳에 누가 있냐? 예수님께서 가장 친한 친구처럼 여겼던 거지 나사로가 사는 집이고, 거지 나사로가 죽었다가 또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려준 것이 바로 그 베다니인 줄로 믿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오빠를 살려주셨다, 그 은혜가 너무 고맙고 고마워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잔치를 한번 열어보자. 이 잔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잔치하고 개념이 다릅니다. 잔치하면은 사람들은 대개 돼지를 잡든지 소를 잡든지 떡을 하고 술을 놓고 막 먹고 노는 게 잔치이지만, 이 잔치는 그런 잔치하고 다르게 잔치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귀한 일, 일생일대에 할 수 없는 가장 귀한 일을 한번 해보자 하는 것이 이 잔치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 잔치에는 전혀 먹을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식사 정도 음식을 준비하는 것을 본문에서 볼 수 있는데 같이 읽어볼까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마르다는 언니입니다. 이 언니는 요리를 잘해. 일복이 있는 사람은 어디 가나 놀러 가서도 일하는 것이 자기 그 아주 천성적이라. 그래서 이 마르다는 요리를 잘해서 또 활동적이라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예수님을 대접해야 되겠다 하고 먹을 것을 준비합니다. 그때 그 오라비 거지였던 나사로는 예수님이 지금 이 집에 오셔서 쉬는데 수행원들이 지금 있습니다. 제자들이 12명이 다 같이 가는 게 뻔해요. 그런다고 제자들이 거기 밥상에 다 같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뭐 국회의원이나 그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손님 만나러 갈 때 반드시 자기 보좌관이나 운전기사는 따로 밥을 먹습니다. 따로. 예? 여러분이 수없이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방에는 오로지 예수님과 나사로 두 사람이 독대하고 있습니다. 점상하고 앉았습니다. 나사로는 동생들 덕분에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영광의 자리에 앉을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옆에서 사람을 만들어 줘야 돼. 만들어. 나 혼자 크려고 하면요, 상당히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예? 그래서 선배가 후배를 이끌어주고 먼저 된 사람이 또 나중된 사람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그래야지, 모르는 사람한테 꾸중만 하고 무시하고 그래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좋은 일에도 반드시 여러분 사탄이 역사하고 또 그 좋은 일을 부정적으로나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더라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좋은 일을 한다고 해서 다 박수만 치고 다 칭찬만 할 거라고 생각한 것은 큰 오해입니다. 착각입니다. 여기 성경을 보십시오. 같이 볼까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가룟 유다를 보세요. 제자 중 하나라 그랬어요. 제자라면 선생님 마음하고 같아야 된다면 반드시 이들이 하는 일을 칭찬하고 격려해야 되는 것이 분명히 좋을 것인데, 칭찬이나 격려는 고사하고 오히려 말하기를 왜 이것을 가난한 자들한테 주지? 그걸 지금 헛짓하고 있냐라고 이걸 부정적으로 비판적인 눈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룟 유다 말이 말로는 여러분 그럴듯합니다. 틀린 말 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가룟 유다는 지금 한 가지밖에 모르고 있다, 이걸 알아야 돼. 육신의 일은 잘합니다. 박사입니다. 말로는 박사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에 지금 이 가룟 유다가 감각이 둔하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계산은 빠른 사람이에요. 계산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가룟 유다는 헌신을 모르는 사람. 유대에 대한 우리 유대에 지금 가난한 사람이 많이 있다, 이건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어떻게 섬겨야 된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가룟 유다식으로 하면은요, 하고도 욕먹는 게 여러분 이 가룟 유다식이. 300데나리온, 여러분 1데나리온이 하루의 품삯이에요, 그 당시. 그러면 일요일 빼고 주일 빼고 나면 1년 내 하루도 안 쉬고 일한 게 여러분 300데나리온입니다. 이 비싼 것이 지금 향수 여러분 한 근이라는, 향수 한 근. 물로 됐을 때 아마 여러분 1.5리터 콜라 한 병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한 근이면 근으로 달아보니까 이게 물인데 한 근이에요. 마리아가 이걸 예수님 발에 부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룟 유다식으로 생각한다면 이걸 한 방울 정도만 이렇게 적셔서 예수님 옷에다나 머리에다 이렇게 적셔주면 될 건데 이걸 발에다가 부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왜 이렇게 말합니까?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한 의도가 뭔지 6절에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 가룟 유다가 정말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말하려면 내 것 내놓고 해야지 왜 남의 것 갖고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고 시비합니까? 자기는 지금 다른 사람의 돈을 관리하고 있는 사람인데 왜 안 내냐 이렇게 말한 것은 여러분 저가 도둑이라는 거예요. 돈깨를 맡고 있는데 자기가 훔칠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 종종 우리가 보면 뭐 이런 어떤 사업 이렇게 일감 주는데 보면 다 뭐 얼마 이렇게 떼어먹고 또 얼마 이렇게 뇌물 주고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실공사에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나무를 심으라고 나무값을 줬는데 죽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이미 이 나무 심는데 내가 받아먹는 게 있어. 예?
이 성경을 쓴 사도 요한이 보세요. 가룟 유다를 지적해서 그는 뭐라고 저기 말합니까? 그는 도둑이라 이렇게 기록이 났어요. 그러면 자기가 도둑이 아니면 여러분, 이거 가지고 서로 고소하고 아마 박터지게 싸우고 난리는, 내가 도둑이야? 네가 도둑질한 데 봤어? 막 싸웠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약 잡힌 게 있기 때문에 도둑이라고 말했어도 꽥소리 못하고 이렇게 기록에 놔도 지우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이 가룟 유다는요, 도둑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에요. 도둑보다 더 무서운 사람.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 자기 선생님 예수님도 자기가 은 30에 팔아넘긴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이게 세상에 천하에 누가 이런 사람이 있어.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괴로워서 자살한 사람이 누굽니까? 가룟 유다 아니겠어요? 이렇게 미리 말했으면 여기서 진즉 예수님 십자가 전에 전에 사건이기 때문에 여기서 도둑놈아 그 말 들었으면 그때 버릇 고쳤어요. 할렐루야. 근데 그 3살 버릇이 80까지 계속 가고 못 고치기 때문에 예수님도 팔아먹고 자살하는 사람. 이 가룟 유다를 보고 예수님이 뭐라겠는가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예수님이 지금 가룟 유다한테 하는 말이에요. 네가 왜 콩나라 판나라, 왜 그 여자가 하는 일을 네가 간섭하고 네가 잔소리하냐? 왜 네가 간섭하냐? 네가 그거 나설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아무 일에나 이렇게 낄 때나 안 낄 때나, 예? 요즘에 중고등학생들 여러분 쓰는 요즘에 은어가 있는데 끼끼빠빠라는 말이 있대. 아는 분 내가 10,000원 줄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와, 10,000원 뺏겼네. 여러분, 낄 때는 끼고 빠질 때는 빠져라. 왜 엄마가 아무데나 끼어들고 아무데나 그러냐 말이에요. 이게 빠질 때는 좀 빠져, 모른 척 좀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끼끼 빠빠 이렇게 애들이 통한대. 할렐루야. 이 마리아를 보세요. 자기 언니 마리아는 주방일로 바빠요. 다른 얘기로 예를 든다면 우리가 구역예배 갔을 때 여러분 구역예배 갔는데 그 집 가서 뭐 먹는 것이 구역예배가 목적입니까? 예배 드리는 게 목적입니까? 예배 드리는 게 목적. 근데 주인은 보면은 가스레인지 불 킬라, 뭐 믹서기 누를라, 지금 뭐 보니까 배달 오면 찾을라, 예? 그래서 여보세요 하고 전화 받고 다른 사람 찬송을 예배 드리고 있는데 자기는 저 주방에 싱크대 앞에 섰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게 설교를 해야 될지 예배를 드려야 될 사람은 두세 명 모였는데 주인이 없이 설교하고 주인이 없이 찬송하고.
여러분, 구역예배의 목적은요, 먹으려고 간 거 아니야. 예배를 예배답게 드려야 다음에 드릴 마음이 있지. 준비한 거 7, 8만 원 막 돈 들였는데, 아, 뭐 생각하고 수박 한 통 샀지, 또 떡 사왔지, 또 뭐 사왔지. 아, 이 예배는 자기가 오늘 아무 은혜도 못 받았어. 그러니 이게 뭐 보니까 시간만 낭비하고 땀만 양신 흐르고 보람이 없어, 보람이. 다음에는 구역예배 드립시다. 드리기 싫어. 장만 많이 한 집은 위험해요. 할렐루야. 뭐 많이 한 집이 위험하다고? 장만 많이 한 집은 위험하다니까. 그러니까 장만 안 하는 것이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대신방도 마찬가지예요. 대신방도 먹는 것 많이 한 사람 내년에 하기가 싫어져. 내년에. 누가 많이 하라고 합니까? 이 마리아를 보세요. 자기 언니는 먹을 것 준비하면서 막 바쁘니까 예수님께, 예수님, 저 얌체 같은 마리아 예수님 옆에 앉았는데 나 여기 부엌으로 보내세요. 그래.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일저일 복잡하게 하지 말고 이 마리아가 잘했다. 할렐루야. 내가 여기 지금 말씀 선포하러 왔지 내가 얻어먹으러 왔냐? 은혜 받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래 간직할 가장 고귀한 일, 한마디로 아주 잘한 일이 이 마리아가 한 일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그림을 하나 볼 텐데, 자, 여러분, 이 그림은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 알버트 이 둘러라는 사람이 그리는 기도하는 손 그림이에요. 이 둘러는 어려서 너무 가난하게 저 시골, 저 진도 같은 농촌에서 자라는데 친구 둘이서 의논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골에만 있다가는 대학도 못 가고 출세도 못하고 성공도 못할 것 같다. 그러니 이렇게 우리가 시골에만 있을 것이 아니고 둘 중에 한 사람만 서울 가서 프랑스 파리에 가서 공부를 하자. 한 사람은 대신 어려우니까 이 우리 고향 식당 짜장면 집에서 배달도 하고 일해서 돈을 벌어서 이렇게 그 돈을 보내서 공부를 시키자. 이게 의논했어요. 그 둘러가 이제 어려서부터 탁 연필로 그림 그려도 잘 그려. 사람을 그려도 배를 그려도 산을 그려도 그림은 소질이 있어요. 네가 가서 공부해라. 프랑스 파리 가서 미술대학까지 이렇게 10년 동안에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공부를 해서 지금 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10년 후에 이제 화가가 돼서 그림이 잘 팔리고 이제 고향에 내려왔어요. 내 친구가 이렇게 돈을 벌어서 10년 동안 보내줘서 내가 이제 유명한 화가가 됐는데 우리 친구가 잘 있는가 가보자. 도착한 시간이 밤이에요. 친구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 잠잘 것이다고 가만히 가서 문이 뭐 지금처럼 아파트 같이 좋은 문이 아니잖아요. 덜렁덜렁. 근데 소리가 다 들리는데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 뭔 소리인고 하고 가만히 귀 기울여 보니까 세상에 잠잘 시간인데 아직도 잠을 안 자고 자기 친구가 이렇게 탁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 내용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 내 친구 둘러가 지금 프랑스 파리에서 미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유명한 화가가 되게 해주세요. 꼭 출세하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그걸 본 순간에 가슴이 너무 뭉클해. 아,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이렇게 내 친구가 돈도 보내줬지만 이렇게 잠을 안 자고 날마다 기도해주고 있었구나. 그래서 친구 손을 딱 잡으면서 친구야, 너무너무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하면서 그 친구의 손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렸어. 여러분, 이 그림이 마치 무슨 날아가듯이 그림이 막 팔리기 시작합니다. 돈 많이 모았어. 자기 친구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뭐예요? 친구는 그동안 식당에 이제 주방장이 됐어. 예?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예? 그래서 친구를 위해서 식당을 차려줘. 저 그림을 갖다 걸어놨어. 소문 듣고 이 식당이 장사가 되기 시작한데 1호점, 2호점 이제 막 이렇게 번져. 요즘에 뭐 통닭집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잘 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손은 다름 아닌 무슨 손이냐? 여러분, 무슨 손? 일하는 손이다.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여러분 다른 거 아니고 이 예배를 드리는 게 바로 뭐냐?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다. 오늘 여러분 누구 일했다고요? 오늘 오전에는 누구 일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일한 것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전에 여러분 논 거 아니에요? 오늘 오전에는 어떤 손님 만난 것보다 더 귀중한, 더 중요한 자리에 여러분이 참석해서 귀한 일을 했는데 어떤 일을 했냐? 누구 일했다고요? 목사 일했다고요? 크게 말해봐. 누구 일? 하나님이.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하니까 여러분은 행복하고 든든하고 여러분은 보람이 있고 또 내세 오늘 가다 미안한 얘기로 죽는 한이 있어도 지옥 갈 일이 없고 천국에 딱 티켓은 오늘 받아놨고 할렐루야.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가장 좋은 일이 하나님의 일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사람 볼 때 이 둘로와 그 친구를 보십시오. 서로 이렇게 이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한 사람은 화가로 유명해지고 한 사람은 이렇게 식당으로 또 유명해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마리아의 헌신을 보고 가장 귀한 일이 어떤 것이냐? 바로 내가 귀하게 여기는, 가장 귀하게 여기는 내 마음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고 내게도 이렇게